히플. 안녕하세요. 과외 솔직한 플래너 히플이에요. 오늘은 결혼준비의 꽃, 스드메의 꽃, 드레스 투어라고 하는 스케줄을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드레스 투어는 드레스를 가장 많이 입어보는 날이자 처음 입어보는 날이기 때문에 이 드레스를 입어보는 기회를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무엇보다 드레스 투어의 궁극적인 목적을 생각하고 시작하면 너무 좋겠죠? 드레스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입어왔던 기성복과 다르게 내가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지조차 잘 잡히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과 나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파악하기 위함이자 그런 스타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어서 내가 촬영 드레스나 본식 드레스를 고르러 갔을 때 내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는 샵을 고르는 스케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팅을 어떻게 해보면 좋냐? 첫 번째, 내가 궁금한 스타일, 내가 입어보고 싶은 스타일. 예를 들어서 나는 너무 입고 싶은 스타일인데 내 체형이나 이미지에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몰라서 궁금했던 스타일을 입어보는 게 중요한데요. 두 번째, 그 샵이 잘하는 느낌에 맞춰서 입어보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맑은 비즈를 잘하는 샵과 조금 화려한 비즈를 잘하는 샵을 비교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나는 비즈가 좋거든요. 근데 내가 맑은 비즈가 어울릴지 화려한 비즈가 어울릴지 몰라서 이 두 가지 샵을 비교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 맑은 비즈를 잘하는 샵에서 엄청나게 세고 화려한 드레스를 입었는데 걔가 너무 좋아서 이 집을 선택한다. 실제로 본식 가봉을 갔을 때는 이 집은 맑은 스타일이 더 많은 샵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선택지가 적을 수 있고요. 만약에 이 화려한 비즈를 잘하는 샵에 갔을 때 어, 그 중에서 맑은 비즈가 좋아서 이 샵을 선택한다 라고 하면 그 맑은 비즈는 생각보다 선택지가 적을 수 있겠죠. 그래서 뭐 반팔이 됐든 오프숄더가 됐든 여러 스타일을 비교해보는 것은 너무 좋지만 중요한 것은 그 샵의 강점에 맞춰서 입어보는 것이 중요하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고민 많이 하시죠? 사실 저는 친구분들과 재밌게 오셔도 좋고 가족분들과 오셔도 좋고 신랑님과 오붓하게 오셔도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추억을 위해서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날은 우리 신부님도 몰랐던 신부님의 취향을 알아가기 위한 날인데 일단 엄마 눈에 이뻐 보이는 스타일 다르고요. 아빠 눈에 이쁜 스타일 다르고요. 친구 눈에 이쁜 스타일 다르고요. 신랑 눈에 이쁜 스타일이 달라요. 아직 우리 신부님 마음도 모르는데 다른 사람들의 마음까지 들어가면서 내 취향을 찾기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팩폭을 해줄 친구나 언니? 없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몸매 평가를 받기 위해서 드레스 투어를 가는 게 아니니까요. 세상의 모든 드레스는 각각의 매력을 가지고 있고 그 디자인이 만들어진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그렇지만 웨딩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신부님의 로망이에요. 내 소중한 친구의, 내 소중한 동생의, 내 소중한 딸의 드레스 투어를 함께 해주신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힘이 되고 너무 좋은 추억이 되니까요. 너 팔뚝 안 되겠다 는 삼가해주세요. 신랑님은 몰라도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전 여자로서. 그런 부분들은 커튼 안에서 전문가적인 시점에서 어떻게 하면 신부님이 더 날씬해 보이고 예뻐 보일 수 있고 더 어려 보일 수 있는지는 제가 알아서 조용히 처리할 테니까요. 우리 같이 와주시는 친구분들, 어머님, 그리고 가족분들은 우리 신부님을 향한 지적과 평가는 조금은 삼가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신부님의 행복을 위해서 동행해주는 사람들이잖아요. 신부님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해준다라는 걸 잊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라색 좋아하는 신부님들 너무 좋아하시겠는데?